이 세상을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생사에 관한 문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수고하고 노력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래에 대한 꿈을 가지고 전심을 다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 둘 우리 곁을 떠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땅에서 부영광, 권세 모든 걸 누린 사람들도 세상이 어떤 모양으로 성공한 사람일지라도 이 생사의 문제에 관해서는 예외가 없습니다. 자기가 원한다고 해서 떠나지 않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자신이 때를 정해서 떠나갈 수도 없는 게 우리 사람의 생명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생명을 잠깐 보이다 없어지는 안개와 같고 풀과 꽃과 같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실 때 사람을 위해서 만드셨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 모양을 따라 지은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기 위해서 모든 걸 다 지으셔서 은혜의 선물로 주셨습니다. 우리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대상으로 하나님의 모든 것을 받아 누리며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렸으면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영생복락을 누릴 수 있는 생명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먹지 마라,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고 말씀하셨지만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선악과를 먹음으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과 저주가 왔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함께 살지 못해서 추방을 당한 게 이 세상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 있는 아담의 후손들은 모두가 다 죄사망 저주 아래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사람들이 사는 세상에 사망이 왕 노릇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망의 권세 잡은 자가 있습니다. 사람을 미혹하여 범죄케 함으로 하나님께 저주받게 한 사탄 마귀는 이 세상 신입니다.
그러므로 아담의 후손인 이 땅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사탄의 지배 아래에 있습니다. 이 세상의 육체로만 눈에 보이는 것만을, 자기가 원하는 것만을 위해 달려가는 사람들은 자기가 원하든 원치 않든 사탄에게 매여 종살이하는 삶이 됩니다. 다시 말하면 이제 아담 안에 그 후손된 모든 사람은 육체로 땅에 살고 있는데 이미 하나님의 말씀대로 영이 죽어있는 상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사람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 생명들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찾아오시고 찾아오시면서 사람과 언약을 맺어주십니다. 다시 약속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따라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십니다. 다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 수 있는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예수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의를 가지고 오셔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 사망 저주 다 거두어 가시고 부활의 의를 우리에게 입혀주어 그 의를 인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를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습니다. 이는 혈통, 육정, 사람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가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대상이 되어 하나님의 뜻대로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 영원히 영생복락을 누리게 됩니다. 그러나 끝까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거절하고 예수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못하면 벌써 아담에게 선포하신 대로 영원히 사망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는 누가복음 십육 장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사람은 죽으면 어디로 가는가? 왜 두 가지 길로만 가는가? 라는 주제로 말씀을 증언하려고 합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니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에 나오는 부자는 매일같이 고관 대작들을 불러서 호화로운 잔치를 베풀 만큼 풍요로운 삶을 살았습니다. 세상적인 말로 성공한 삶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집에 얻어먹기 위해서 매일 기웃거리는 거지가 있습니다. 이 나사로라고 하는 거지는 그 집에 잔치하고 남은 음식을 먹으려고 해도 개들이 와서 방해를 했습니다. 그렇게 살다가 이 거지는 천사들의 손에 받들려서 그러다가 나사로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자도 죽었는데 장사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그 생명이 음부에 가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그 아브라함과 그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간청한 겁니다. 나를 긍휼히 여기어 나사로를 보내서 그 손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서늘하게 해달라고 하는 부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이 불꽃 가운데 괴로워합니다. 아브라함의 대답은 네가 살았을 때 좋은 것을 받았는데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음을 기억해라. 이제 나사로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있지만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사로가 아브라함 품에 들어간 것은 천사들에게 받들려 구원의 길로 낙원에 들어갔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대상이 된 사람들을 위해서 낙원을 예비해 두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사람들은 낙원에 갑니다. 천사들에게 받들려서 영광 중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 땅에서 성공하고 부귀영화를 누리던 사람일지라도 그 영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고 믿지도 아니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거역하고 땅의 것만 육체로 세상 것만을 위해 달려감으로 사탄에 지배받고 종살이하던 사람들은 아무리 땅에서 모든 걸 다 가지고 누리고 살아서 행복한 것처럼 보이지만 죽으면 그 영이 하나님의 영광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마귀를 위해서 예비된 영영한 불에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 부자는 그 영이 음부에 갔습니다. 그리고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육체는 흙으로 돌아갔지만 하나님 주신 영은 돌아갔는데 하나님께 그 영광에 들어갈 수 없었기 때문에 음부에 들어가서 불꽃 가운데 고통을 당합니다. 거기서 괴로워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죽으면 어디로 가는가에 대한 생각을 해야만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게 되면 천사들에게 받들려서 영광 중에 들어가 낙원에 거하게 됩니다. 하나님 사랑과 은혜 거역하고 복음이 없이 예수님 없이 이 땅에 육체로만 살던 사람들은 죽으면 그 몸은 흙으로 땅에 돌아가 버리고 그 생명은 하나님께 가지 못하기 때문에 음부에 가서 고통을 당하며 괴로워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여, 우리는 오늘 바로 지금 이 시간에 예수의 그리스도를 마음의 주로 모시고 있는 그 신앙의 기쁨을 가지고 예수님과 하나 된 생명으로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 들어가서 그 영광을 누리고 있는 기쁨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예수님 없이 살다가 끝나는 죽음의 순간에 낙원에 가지 못하고 사탄에게 끌려 음부에 가는 어리석은 삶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 이하에 있는 말씀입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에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모든 천사와 함께 영광으로 오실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그 영광의 날에 구원받을 사람들은 생명의 부활로 변화체로 영광에 참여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서 천년 동안 왕노릇하거나 하나님의 백성으로 영광 가운데 임마누엘의 복을 누리며 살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거스리고 땅의 것만을 위해서 육체로 살면서 사탄의 종살이하던 사람들은 멸망을 받게 됩니다. 사람에게는 이 두 가지 길밖에는 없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에 들어가는 것하고 예수님 없이 사탄에게 끌려서 영원한 불에 음부에 들어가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하나님께 복받을 자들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행하는 열매를 인하여 칭찬을 받습니다. 그리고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나라에 들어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만드셨고 에덴을 창설하셨고 거기 사람을 두고 하나님께서 임마누엘로 함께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아담이 범죄함으로 잃어버리고 추방당했던 인류는 예수의 그리스도를 인하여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되어 영광에 이르게 됩니다. 예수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섬길 수 있는 길은 이 땅에 지극히 약한 사람들, 어린아이와 같고 병자와 같은 고통 중에 있는 사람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섬기는 생활, 사랑을 아는 삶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을 베풀고 사랑을 행하며 사랑 가운데 있으면 하나님도 예수님도 함께하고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이 와서 완전한 사랑에서 온전함을 이루어 영생복락을 누리는 복된 삶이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 이하입니다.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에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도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공양하지 아니하더이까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사랑 은혜를 믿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고 육체로 눈에 보이는 세상 것만을 위해서 욕심내고 달려가던 모든 사람들, 즉 육체로 살며 하나님과 원수된 자리에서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아니하며 멸망의 길로 달려가던 사람들, 바로 그들이 영원한 불에 들어가게 됩니다. 왜 이들은 영원한 불에 들어갔는가? 즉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며 베풀며 살지 않고 자기만을 위해서 육체로 욕심내며 죄악에 매여 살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죽으면 어디로 가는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하나님의 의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은 낙원에 들어갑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영광에 들어가게 됩니다. 저주받은 자들은 마귀를 위해서 예비된 곳으로 갑니다. 즉 음부로 가게 됩니다. 우리는 절대 음부에 가서 고통당하는 길로 가서는 안 됩니다. 낙원에 가서 그 영광의 복을 누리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신명기 삼십 장 십오 절 이하입니다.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이시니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네가 거주하리라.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불러 증거를 삼으셨습니다. 천지가 모든 피조물들을 다 불러놓고 하나님께서 증거를 삼으셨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절대 주권자입니다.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신 절대 주권자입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에게 생사화복을 두시고 살기 위해서 생명을 택하라고 우리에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사람이 영생복락을 얻어 누릴 수 있는 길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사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기 위한 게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영접하는 사람, 곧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이는 혈통 육정 사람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 난 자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선택할 수 있는 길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그 명령에 순종해서 새 생명 얻은 자로서 하늘에 속한 자의 삶을 사는 겁니다. 우리는 믿음의 실상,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에 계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천국을 누리는 증거를, 예수님을 모시고 살고 있는 증거를 보여줘야 됩니다. 그러므로 마음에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마음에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을 뿐만 아니라 날마다 내 안에 예수님 계심을 입으로 증언하고 삶으로 증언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이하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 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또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느니라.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를 보내신 하나님을 믿으면 우리는 영생을 얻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심판을 받지 않고 사망은 끝나고 생명으로 옮겨진 삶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 권세로 구원받은 영생복락을 누리는 삶으로 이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 그 영광을 보여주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전 인류 역사의 구원과 심판의 권한을 가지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영생을 얻게 할 수 있는 분도 예수님이요. 끝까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거절하고 예수님을 대적하고 육체로만 세상의 것만을 위해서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영벌을 내리실 분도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므로 구원과 심판의 모든 주권, 모든 권한이 바로 예수님께 있습니다. 사람이 죽으면 생사화복을 주신 하나님께서 그 권한을 그 아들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 아들을 믿고 그 아들 예수님과 한 영이 되어 예수님의 마음으로 이 땅에 사랑하며 하나님의 사랑이 대상이 돼서 은혜를 누리며 사는 사람들은 영생에 들어갑니다. 그러나 끝까지 예수님을 거역하게 되면 영원한 유황불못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 두 가지 길만 있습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여, 우리 생명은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습니다. 아름답게 피면 져버리는 꽃과 같고 베어버리면 말라버리는 풀과 같은 인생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일을 자랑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오늘 성령 안에 예수님 모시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은혜 베풀기를 기뻐하시고 영원히 변하지 않는 그 마음으로 우리를 찾아오시고 계시는데 우리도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마음을 열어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과 하나 된 임마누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 영광을 자랑하며 예수의 그리스도를 자랑하며 증언하며 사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은 우리 주님 예수께서 약속하신 대로 영광 중에 나타나실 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됩니다. 예비하고 있어야 됩니다. 주의 날을 간절히 사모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룩하게 신부단장하고 어린 양의 아내가 되어 예수님 오시는 그날을 기뻐 뛰며 찬양하며 예수님을 맞이하고 예수님과 함께 그 영광에 들어가서 새하늘 새땅 새 예루살렘에서 임마누엘 영생복락 누리는 복된 삶이 되어야 됩니다. 이런 삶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